안녕하세요, 동네원장님입니다. 오늘 짧은 층단발 롤스트레이트 간만에 또 했는데요. 이거를 하면서 찍지는 못하고 잠깐 설명하고 샴푸 할게요. 지금 중화한 상태고요. 지금 그냥 롤스트레이트는 좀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원래 머리 커트 머리를 지금 안 보여드렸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해를 돕고자 약간 여기 요 정도 이렇게 볼륨 하면서 요렇게 자른 층단발이거든요. 긴 층단발이 아니라 약간 여기 짧은 층단발이에요. 이렇게 약간 A라인. 그리고 머리 숱이 고객님 숱이 많으세요. 많으셔가지고 뿌리 볼륨을 그렇게 많이 살리진 않았어요. 예, 근데 이제 바퀴수만 설명하고 결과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좀 두 바퀴 말았고요. 여기는 앞에니까 좀 넘어가도 된단 말이에요. 여기는 한 바퀴 말았어요. 왜 그래야 이제 여기가 그래야 여기가 뒤집어지지 않거든요. 여기는 약간 뒤집어져서 뒤로 넘어가도 된단 말이에요. 여기는 전부 다 또 한 바퀴 말았어요. 여기는 이렇게 요렇게가 라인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뒤집어지면 안 돼요. 여기 그냥 C컬. 그러니까 여기는 한 바퀴도 과해요. 한 바퀴 조금 안 되게 말아도 상관없어요. 여기는 한 바퀴 반. 그러니까 롤은 다 똑같아도 그냥 그걸 이해하시고 하시면 되거든요. 롤은 다 똑같아도 이게 보면 뭐가 차이가 있어. 그러는데 여기가 조금 더 강하고 여기는 좀 약하죠. 여기는 지금 두 바퀴 말았어요. 여기는 두 바퀴. 그리고 여기는 한 바퀴. 사실 여기도 한 바퀴도 과해요. 머리 숱이 많으신 분들은. 머리 숱이 없는 분들은 한 바퀴 말아도 한 바퀴 좀 안 되게 마시고, 아니 숱이 많은 분들은 한 바퀴 조금 안 되게 마시고 숱이 없는 분들은 한 바퀴 말아도 돼요. 여기는 지금 두 바퀴 말았고요. 왜냐면 여기는 약간 컬이 S컬이 좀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특히 밑에는 반컬만 말았어요. 밑에 여기가 C컬 강하게 들어가게 되면 머리가 뒤집어져요. 숱이 특히 많으신 분들은. 숱이 없는 분들은 한 바퀴 마시고 여기는 반 바퀴만 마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이렇게 약 바르고 나서 나누고 여기 온도존 같은 경우에 여기부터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왜 밑에부터 마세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그거는 여기 다 말아놓고 얘를 작업하려면 얘 가려가지고 여기를 못 말아요. 말기가 어려워. 작업하기가 어려워. 할 수는 있지만 해보면 롤이 상당히 올라와 있고 시선이 보이지도 않고 이 안에 파고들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를 먼저 작업하고 그다음에 위에를 작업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마는 거예요. 제가 마는 모습을 안 보여드렸는데 이제 샴푸하고, 참 롤스트레이트는 이렇게 중화하면 거품 중화가 좋고요. 샴푸 하기 전에 다 풀고 나서 중화를 한번 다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빗질 해가지고 모양 좀 잡고 나서 예, 샴푸하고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풀렀는데요. 머리 그냥 바퀴수 풀른 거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기 지금 그대로 놔뒀거든요. 여기 지금 한 바퀴, 두 바퀴, 한 바퀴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두 바퀴 돌아가죠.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한 바퀴, 예, 그때 뻗치는 것만 잡았고요. 여기는 한 바퀴 좀 안 되게, 여기는 한 바퀴 반. 그래서 여기는 조금 뒤집어줘도 상관없어요. 넘어가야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두 바퀴, 여기는 이 라인 전체적으로는 그냥 반에 반 컬씩 한 컬. 여기는 펴줘도 되고 여기는 조금 있어도 된다 이 소리예요. 샴푸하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샴푸실인데 이렇게 팩을 했기 때문에 재차 중화를 여기서 해주시면, 예, 좋아요. 예, 여기 지저분한 게 있어서 좀 맞고, 이렇게 중화를 해주시고, 왜냐면 그냥 롤 풀기 전에 중화하게 되면 이 안쪽에 중화가 잘 안 묻을 수도 있거든요. 예, 막 흐르기 때문에 거품 중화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샴푸실에서 저는 재중화를 여기서 한번 하거든요. 일반 파마 같은 경우는 재중화 안 하는데 롤스트레이트는 꼭 합니다. 이렇게 하고 1, 2분 방치하시고, 예, 바로 그냥 PPT, 이거 PPT거든요. 아니, PPT가 아니라 pH 밸런스. 참. 예, 알카리를, 예, 이게 산성이죠. 약산성인데 알카리를 없애줘야 돼요. 그래야 집에 나중에 손상모 같은 경우 나중에 알카리 이 pH 밸런스 안 하면 나중에 머리가 손상모 같은 경우는 뻗쳐버려요, 머리가. 예, 미용실에서는 괜찮은데 나중에 그게, 예, 일주일 있다가 머리가 풀렸어요, 뻗쳤어요. 그거는 pH 밸런스 안 해서 그래요. pH 밸런스 하고 그러면 얼마나 둬야 돼요? 그냥 바로 그냥 감으셔도 돼요. 그런 질문 있는데 그냥 바로 감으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많이 둘 필요는 없어요. 자, 세척하고 볼게요. 자, 영상 지금 샴푸하고 막 나왔고요. 저는 뭐 어떠한 조작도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지금 뭐 만지지도 않았어요. 머리 그냥 수건으로만 털기만 했거든요. 여기 보면 앞에는 약간 S컬 걸렸죠. 근데 이렇게 여기가 S컬 걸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그러면 다 뒤집어져요. 여기까지는 S컬을 걸어도 돼요. 근데 여기는 그냥 C컬만 거십시오. 근데 특히 뒤에는 반에 반컬만 마세요. 이렇게 숱이 많은 머리는 다 뒤집어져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S컬을 건 거예요. 예.
요렇게 숱이 좀 많은 요런 커트란 말이에요. 이 화면을 좀 앞에다 조금 넣어놓고 해야겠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말리고 나서 그대로 말리고 나서 드라이 안 하고 전혀 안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말리고 드라이 전혀 안 했고요. 그냥 말리기만 했어요. 핸드 드라이도 안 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약간 풀렀을 때는 S컬이 조금 있었지만 말리고 나니까 조금 풀어졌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가기만 하고, 여기 뒤에서 보게 되면은, 자, 보세요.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흐름이 있죠. 이게 두 바퀴 말았기 때문에 이런 거고요. 밑에도 그렇게 하게 되면 밑에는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C컬만 만 거고 요런 흐름을 볼 수 있어요. 그래야 볼륨도 좀 살고, 여기에서 뒤집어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걸쳐가지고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오른쪽 한번, 오른쪽도 여기는 C컬, 여기는 두 바퀴 말았는데 마르니까 펴졌어요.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넘어가도 되기 때문에 여기는 두 바퀴 말았는데 조금 더 말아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 뒤집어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여기 뒤집어지면 안 돼요. 여기 뒤집어지면 까져요. 이렇게. 네, 물론 깔려고 하면 뭐 세게 마십시오. 이렇게 하고 뭐 드라이는 특별히 안 하고 에센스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네, 날씨 요즘 더운데 건강하게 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이상.